우리 회사 여기 휴게소 얼음 나오는데 얼음 보이시나요? 얼음 좀 채웠어요. 이번에 퀘벡에서 사온 텀블러입니다. 네, 우리 회사 휴게소예요. 이건 local office고. 자, 제가 인사를 안 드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터 림입니다. 하하. 지금 차 안이 엉망진창이에요. 네, 그냥 제가 정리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아유, 일단은 6시에 나와가지고, 아유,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차 안에 카메라도 다 setup 다시 하고 그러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정리는 좀 이따가 하자고요. 자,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려야죠. 제가 갈 곳이 여기에요. 제가 갈 곳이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죠? 빨갛게 여기 창고 2571 West 2590 South 뭐 이렇게 돼 있는데 North American Agent 솔트레이크 시티예요. Direction 내 위치에서 보시면, 근데 이제 구글이 가라고 하는 대로 안 갈 거고 좀 틀리게 갈 거예요. 저는 밑으로 해서 여기 그 웨스트 버지니아 64번 타고 약간 밑으로 가다가 캔자스 시티에서 위로 올라가든가 아니면 끝까지 가서 덴버에서 위로 올라가든가 하려고 지금 그래요. 요거는 얘는 이제 요렇게 가라고 하잖아요. 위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위쪽으로 안 갈 거고요. 저는 아래쪽으로 갈 거예요. 일로 가면은 톨비도 나오고 산도 뭐 있고, 제가 가려고 하는 길도 요 64번 웨스트 버지니아 이렇게 통과하는 이 길도 산길이긴 한데 그래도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그 오디오가 망가졌어요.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편집하려고 지금 영상을 보는데. 그래서 그냥 오전에 달리는 영상들의 목소리를 넣은 게 있는데 하나도 안 나왔네요.
지금 제가 목소리를 다시 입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 회사를 출발해서 66번 타고 81번 타고 64번 타고 웨스트 버지니아로 건너가는 그런 루트예요. 그래서 웨스트 버지니아 건너고 켄터키로 들어가는데 영상이 이제 그 웨스트 버지니아를 통과하는 그 영상부터 그 목소리가 나왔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웨스트 버지니아 통과하는 영상부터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찰스톤입니다. 찰스톤 시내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 찰스톤 이 도시도 아름다워요. 강도 이렇게 딱 중간에 흐르고, 저 강 이름이 여기 구글에 보니까 카나와라고 써 있어요. 카나와 River. 지금 여기 강을 제가 한번 건너 들어왔어요. 찰스톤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나갈 때 한 번 더 건너서 나가야 돼요. 강이 꾸불꾸불해서 그런 거죠. 찰스톤 다운타운입니다. 시내예요. 날씨가 계속 이렇게 구름이 있는데 뭐 비는 안 와요. 좋습니다. 다행이에요. 아, 단풍이 그냥 잘 들었습니다. 아주. 금요일 할로윈 회사에서 메시지 왔더라고요. 오늘 그 운전할 때 오후 5시 반부터 9시 PM까지, 저녁 9시까지 그 보행자들 조심하라고. 많이 다니잖아요, 진짜 오늘 밤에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저는 뭐 truck stop에서 운행을 마칠 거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회사에서 메시지가 왔어요. 조심하라고. 10월 31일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Day. 한국에서는 이미 뭐, 어휴, 왜 이렇게 빨리 가? 차 뭐 별로 좋지도 않은데 총알처럼 지나가네요, 그냥. 여기 가다 보면은 왼쪽 편에 그 무슨 로또 뭐 보이는데, 아, 저기 있다. 웨스트 버지니아 Lottery 복권 본사가 여기 있나 봐요. 그러면 이제 웨스트 버지니아에서 복권 사가지고 당첨되는 사람들은 지금 저 건물에 가서 당첨금 받는 거죠. 지금 고속도로 옆에 사인들 보니까 메가밀리언이 지금 엄청나게, 아, 저기 바로 있네요. 754 million이에요. 오우. 파워볼은 400 million이고 엄청나네요. 지금 왼쪽 편에 로또 본사가 있어요. 누군가 여기 웨스트 버지니아에서 당첨되면 당첨금 받으러 일로 오는 건데 부럽습니다. 부러워요. 예, 우리는 일확천금 그런 거 원하죠. 예. <laughs> 안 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일확천금 다 원하지. 예. 하지만 그게 우리한텐 안 오니까 열심히 일하는 수밖에 없죠. 자, 지금 이제 여기 가나와 River 또 건너가는 거예요. 다시 건너서 계속 달려보자고요. 이제 곧 켄터키로 넘어갈 겁니다. 켄터키 주로. 켄터키 주 넘어가서 Love's 나오면 거기서 30분 휴식하고 조금 더 달려가자고요. 햄버거 하나 사 먹으려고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햄버거 하나 먹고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일확천금을 노리는 미스터입니다. 하하. 로또나 살까? 에이. 네, Welcome to Kentucky. 켄터키입니다.
켄터키로 들어왔어요. 웨스트 버지니아 다 통과했고 20마일만 더 가면 truck stop이 나옵니다. 거기서 잠깐 30분 휴식 취하고요. 갈 만큼 또 가자고요. 3시간 정도 더 운전할 수 있을 거예요. 가서 햄버거 하나 먹고 30분 쉬고 계속 달려가 보자고요. 여기가 뭐가 있었더라? 웬디스 햄버거가 있더라고요. 맛있게 웬디스 먹고 계속 달려갑니다. 자, 럽스입니다. 럽스. 왼쪽에 럽스가 보이죠? 좀 멀어요, 나가는데. 네, 후다닥 가서 햄버거를 사왔습니다. 냅킨 좀 챙겨 갖고 왔고요. 이 베이코네이터라고 있어요. Baconator. 여기가 패티를 한 장, 두 장, 세 장까지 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그냥 콤보로 샀습니다. 감자까지. 야, 오, 아주 그냥 엄청 뜨거워요. 그냥 딱 먹을만 해요. 이제 여기는 빵을 굽지를 않아 가지고 버거킹이나 칼스 주니어 같은 경우에는 좀 빵도 더 맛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맛있어요. 웬디스도 패티가. 잘 먹겠습니다. 먹고 출발하자고요. 네, 여기는 루이빌입니다. 루이빌, 켄터키주의 루이빌이에요. 아유, 첫날 운전 꽤 많이 했어요, 지금. 여기 이제 가면은 KFC 그 체육관 보이잖아요. 지금 햇빛 때문에 안 보이는데 나올 겁니다. 오래간만에 여기 왔죠. KFC 센터 맞나? 네, KFC 센터. 여기도 멋져요, 도시가. 이게 오하이오 강이에요. 오른쪽에. 여기 배 하나 있었는데 배 없어졌네. 그쵸? 항상 여기 배 하나 서 있었잖아요. 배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배가 없어져서 그런지 더 훤해졌네요, 여기가. 여기 왼쪽에 무하마드 알리 기념관인지 아무튼 무하마드 알리 선수하고 관련된 건물이 하나 있어요. 왼쪽에 보이시죠? 무하마드 알리 얼굴이 보여요. 건물에 타일로 만들어져 있어요. 저게 무하마드 알리 센터 이렇게 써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 도시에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리 이삿짐 그 트레일러 있잖아요. 지금 제가 뒤에 달고 다니는 이삿짐 트레일러 만드는 공장이 여기에 있습니다. 본사가 여기 있어요. 본사. 루이빌입니다. 이제 오하이오 강을 건너서 인디애나주로 넘어갈 겁니다. 자, 오하이오 강을 건너겠습니다. 여기 공사도 다 끝났네요, 이제. 그 전에 여기 올 때 항상 여기가 공사하고 있었잖아요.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겠죠? 깨끗해졌네요, 그렇죠? 깨끗해졌어요. 이 켄터키주로 넘어오는 차들은 이 다리 밑으로, 인디애나주로 가는 건 위로, 켄터키주로 들어오는 거는 아래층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건너편 인디애나주의 도시 이름은 뉴 알바니입니다. 뉴 알바니. 오른쪽에 인디애나주의 welcome sign이 세련된 디자인이에요. More to discover, Indiana 이렇게 써 있습니다. Welcome you. 이제 인디애나주까지 들어왔고요. 조금 더 가서 Love's 나오면은 오늘은 Love's에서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TA가 가까운 데는 없어요. 한참 가야 나와서 그냥 오늘은 Love's에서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자리가 있을 거예요. 금요일 저녁이어 가지고 한가할 겁니다. 다들 집에 가잖아요. 금요일 저녁에는 회사 드라이버들도 다 집으로 가기 때문에 조금 한가할 겁니다. Truck stop이.
고단한 하루 끝에서 흘러가는 별빛을 보며 속삭이듯 내게 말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또 아침 햇살이 예쁩니다.
트럭 위에 미소 짓는 나, 바퀴 돌며 시간도 돌아 힘든 길도 내 인생 일부.
계속 달려보자고요.
오늘도 달려간다.
제가 뒤를 아예 막아버렸어요. 어차피 앞으로 이게 와야 되면은 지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오는 차들이 도로를 못 나가갖고 그냥 아예 이쪽으로 빼놨습니다.
비바람이 창문을 두드려 차가운 공기가 스며들어도 내 맘속에 작은 온기, 나를 지켜주는 불빛. 길은 멀고 밤은 깊어. 하지만 멈추진 않아. 트럭 위에 미소 짓는 나, 바퀴 돌며 시간도 돌아 힘든 길도 내 인생 일부. 오늘도 달려간다.
여기 근처에 있는 슈퍼 포인트인가?
어느 날 뒤돌아보면
자,
모든 게 조각이 되어 내 마음의 풍경 속에 그림처럼 남겠지.
Safe Travel 그러잖아요, 그렇죠? Welcome Center니까 Safe Travel 해요. 제가 추월한 트럭인데 조금 아까 81번에서 저 트럭을 추월했어요, 언덕에서. 자, 가자, 볼보이 또. 네, 럽스입니다. 럽스. 여기 동네 이름이 뭐지? 동네 이름이 뭐냐? GPS가 자꾸 딴 데로 날아다니네. 아, 리븐워스네요. 리븐워스.
Truck stop이 엄청 커요. 널널할 겁니다. 여기 하디스 햄버거 파네요. 들어갔어. 주차하고 지금 7시 조금 넘었거든요. 내일 뭐 5시부터 일어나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다 세울까요? 멀리 세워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여기 핸디캡이고 그냥 저쪽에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일자로. 으차! 지금 30분 휴식, 아니 뭐야, 30분 휴식이 아니라 30분 안에 일 끝내라고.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22분 남았어요. 오늘 640마일 운전했다고 하는데 640마일 더 했을 건데 10월, 아, 내가 버지니아 비치 갔다 오느라고 283마일 운전했구나. 자, off duty로 바꾸고요. 헤드라이트 끄고 라이트 다 꺼버리고 엔진 브레이크도 끄고 리셋 다 됐고. 오, 제 얼굴 보이시나요? 어휴. 아이고, 이 트럭을 뒤에를 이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정리도 하고 저녁은 안 먹을 거기 때문에 괜찮고 양치질하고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뵙겠습니다.